안녕하십니까, 대한문구입니다. 이번 제품은 제트스트림 4+1 각인 제품입니다. 이렇게 제품은 포장 케이스에 넣어달라고 하면 이렇게 깔끔하게 넣어도 드리고, 이렇게 지함 케이스, 아니 뭐 플라스틱 케이스로 넣어달라고 그러면 이렇게도 해드립니다. 뭐 이 제품은 뭐 비용이 뭐 나오긴 하는데 이거는 말씀 잘 하시면 저희가 서비스로 넣어드리기도 하고 그럽니다. 이 그린 컬러는 이런 느낌으로 나오는 거고, 그 다음에 이거 블루라고 그래야 되나? 이게 무슨 blue gray? Blue gray 제품은 이런 느낌으로 나옵니다. 그 다음에 아이보리 베이지 제품은 이런 느낌으로 나옵니다. 각인하시는 분들은 한번 참고하셔서 뭐 비용이 거의 뭐 서비스 개념으로 해드리니까 1,000원이거든요. 저희가 1,000원 하면 거의 이거 제품 가격도 정말 싸게 나가는데, 각인 비용 1,000원 이렇게 하면 그래도 비싼 건 아니니까 한번 원하시는 문구 넣으셔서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선물용으로 요즘 저희들이 많이 해드립니다, 각인. 아무튼 이상 제트스트림 뱀부 제품이었습니다. 이거는 정품 케이스인데 이렇게도 되어 있고 뒷면은 이렇게 되어 있고, 꺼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되어 있죠. 제품 이거 참 좋아요. 저희들이 뭐 영상으로 남겨드리는데 제품이 군더더기 없이 정말 깔끔하고 제트스트림이라 제품 품질도 좋고, 아무튼 뱀부 제품이었으니까 각인하시는 분들은 한번 참고해 보셔요. 이상입니다.